Kita lompat. Ah, lompat mati. Mati itu biar saya penjara juga baik. Tetapi, hah? Ah, malam-malam tipis tidur.
<clears throat> 네, 믿음의 여러분, 제25 원주민교회 건축 20, 오늘 잠깐만 6일째인가요? 네, 26일째, 네, 26일째. 점심 현황, 5월 20일 현황 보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천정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믿음이 좋은 시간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신 하나님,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없은 하나님께서 드디어 천정 작업을 마쳐 주셨고, 저희가 곧바로 천정 색칠 초벌 작업에 돌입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지금 땅에 바닥 타일을 설치하기 위해서 땅을 평평하게 구른 작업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토요일에 와서 저하고 은하씨 바로 이제 20호 원주민교회 또 건축 현황 점검하러 올라갔었죠. 그리고 주일날 밤 8시인가 여기 도착해서 저희가 월요일 아침부터 지금 사실 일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4일 만에 오늘이 5일이죠. 그래서 5일 아침째니까 4일 만에 지붕과 천정을 다 마무리하고, 이제 요거 바닥 타일 들어가면 저희가 무조건 내일 저녁 때까지는 마무리가 되고요. 내일은 저희 지금 원주민교회 한 3개, 4개 교회가 연합해서 저희가 하나님이 세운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이 손을 능력을 펼치셔서 세운 4개의 원주민 교회가 함께 이곳에서 지금 내일 이번 주 주일날 예배 연합 예배를 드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염소 한 마리도 잡으려고 제가 염소 한 마리도 이미 값을 지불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 개 교회인가요? 14호 원주민교회, 19호 원주민교회, 20호 원주민교회, 21호 원주민교회, 22호 원주민교회네. 그러면 몇 개 교회죠? 14, 19, 20, 21, 22. 5개 교회입니다. 5개의 교회가 이번에 모여서 함께 연합 예배를 이번 주일에 첫 입당 예배, 22호 첫 입당 예배를 이번 주일에 함께 드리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날씨가 또 좋아야 오토바이 타고 원주민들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날씨가 잘 좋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저는 이제 오늘 오후에 이곳 알로섬에 있는 기독교 종교 담당 국장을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 지금 신학교 세우는 거 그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오늘 만나기로 약속을 해서 저는 이제 잠시 또 시내로 내려가서 보고 또 지금 세계복음화 진입로를 위한 공사가 시작됩니다. 저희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지금 포크레인을 갖고 올라가서 지금 공사를 하기 위해서 제가 내일 아침에 또 세계복음화 기도센터 진로 준비를 하기 위해서 그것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포크레인을 수비하고 있는데요. 포크레인가 렌탈이 되는 대로 월요일 날 포크레인 들고 올라가서 진입로 공사 그리고 건축 부지 터도 함께 닦아 예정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제가 이번에 올 때 이번 22일 원주민교회 건축 마무리와 또 세계복음화 기도센터 진입로 공사를 하는 것을 두고 기절했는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해 주셔서 예배 드리는 것은 사람의 눈으로부터 귀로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 못한 것을 너는 내게 부르자 그럼 내가 그거 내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어떤 방법으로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세계복음화 기도센터 진입로 공사가 지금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제25 원주민교회 건축이 내일까지 해서 마무리되면 실내는 완전하게 마무리가 되고 외부도 지금 거의 다 마무리되어 가고 있거든요. 제가 다음 주 내에는 전체적인 완공이 완전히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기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3년 동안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하지 않은 것은 한 가지가 있거든요. 장사집에 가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은 자들 앞에 가서도 그들을 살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주님은 장사집에 참석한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예수님마다 가는 건 물이 포도주를 변하고 죽은 자 살아나고 앉은뱅이 일어나고 안 못 보는 자가 보게 되고 혈루병이 멈춰지며 또한 귀신 들린 자가 다 떠나가서 압박에서 포로에서 쇠사슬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 함께 살면 우리 삶도 날마다 기적이 있는 줄 믿습니다. 저는 잠시 이제 시내로 내려갈 거고요. 제가 내려온 사이에 아마 직원들이 바닥 타일 작업을 시작하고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하루 되시고 이상 제25 원주민교회 건축 26일째 점심현황 박마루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